주프라 김프리 쇼!
자, 주프라 김프리 이게 3회인지 몇 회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세 번째 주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주프라고요.
네, 김프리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아, 그럼요.
네.
저희가 이전 영상들과 달라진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찾아서 가장 먼저 올려주신 분께 제가 커피 쿠폰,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요? 익명으로 내가 달아야겠다.
<laughs> 다 조사하면 다 나와. 자, 오늘의 주제 제목에서 뭐 이미 이게 썸네일로 나가니까 다 아시겠지만 CCM의 조용필 이문세는 없는가?
네, 네. 네.
네, 입니다. 이 제목을 잘 지은 것 같진 않은데 딱히 뭐 따로 이렇게 더 이상 고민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했고요.
네. 네.
제가 풀어가다 보면 어떤 의미인지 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가수 좋아하십니까? 근데 네,
저요? 저 CCM에서 아니면 일반 가수.
뭐 아니 뭐 일반 다 해서
저 주창훈이요, 주창훈.
알겠고요. 누구 좋아하세요? <laughs> 남자 가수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니에요. 저 다 좋아해요. 전 남자 가수 위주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누구 좋아하세요? 특히 딱 생각나는
주창훈, 염평안, 뭐.
가요랑 많이 듣지 않으세요?
제가 지난 회에도 얘기했지만 가요는 사실 지금 이제 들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가요는 아직도 잘 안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많이 안 들으세요?
사실은 저는 뭐 영화 음악 같은 거 좋아하고요. 저는 이렇게 스토리가 묻어나는 음악을 좋아하는데 생각보다요?
되게 생각보다 고급지시네. 네. <laughs>
<laughs> 저는 그냥 타고난 고급이에요.
아우, 짜증나.
<laughs>
자, 저는 우리 1회 때 얘기, 저는 뭐 방탄이죠.
누구 좋아하세요? 아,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이렇게 90년대에 예배 음악을 많이 들었잖아요.
BTS. 네. 네.
아직도 머리에서 잊혀지지 않는 음반이 있어요.
어떤 건?
호산나 인터그리티 예배 음반인데 제목이 Army of God이었어요. 정말 좋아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미 때문에. <laughs>
<laughs> 아니 뭐 아무튼요. 예. <laughs>
아, 저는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이승환입니다. 이승환.
왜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어요. 네, 제가 그게 아마 중고등학교 때 아마 첫 앨범이 나왔는데 그때부터 광팬이었고, 그쵸.
네. 텅 빈 마음.
그때부터 노래를 따라 부르다가 목소리가 그분을 따라가서 아, 그러니까 되게 아류가 됐어요.
네. 되게 비슷해지신. <laughs>
허접한 아류가 돼가지고 되게 실망스러운데, 네, 되게 모창 되게 잘해요.
네. 이미테이션 가수라고 하죠.
제가 나중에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하고요. 롱런하는 뮤지션들을 제가 두 부류로 한번 나눠봤거든요.
네.
어디 동의를 하시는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첫 번째 부류는 시대가 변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오리지널, 그 원래 가지고 있던 그 특색과 그 색깔을 바꾸지 않으면서도 낡거나 옛날 것처럼 여겨지지 않는 가수들이 있어요.
자기 색깔.
예를 들면 가요에서는 최백호 씨. 우리 어린 세대는 잘 모르는 가수일 수도 있지만, 그쵸?
아, 오히려 알 수도 있어요. 네.
제가 듣기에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늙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사실 저도 그래요. 저도. 아, 그럼 전 아닌 걸로.
<laughs> 그리고 해외 CCM 아티스트 중에는 이런 부류가 제가 느끼기에는 Steven Curtis Champman 같은.
늘 발음하기 어려운 가수 스티븐 커티스.
예, 요즘에 인스타나 페북 보면 그 자글자글한 얼굴로 기타를 치면서 부르는 영상들을 보면 아우 막 눈물이 찔끔 나거든요.
아, 야, 할아버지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아, 짠해.
예, 세월을 먹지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런 가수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부류는 이제 오늘 제목에서 나온 이런 조용필, 이문세 같은 분을 이제 저는 떠올렸는데 시대를 담아내요, 음악에.
네.
젊은 친구들과 콜라보도 하고 음악적인 변화도 시도하고.
음. 음.
근데 그 안에서 자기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자기의 음악은 또 그 안에 녹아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조용필이고 이건 누가 봐도 이문세인데 그 80년, 90년대 했던 그 음악과는 또 달라진 거죠.
음.
요즘 음악같이 느껴지는. 그러니까 시대와 함께 가는.
이렇게 듣다 보니까 그거랑 비슷해요. 예전에 한참 90년대부터 한국에도 이제 복음성가가 아니라 CCM이라는 말, 용어, 어떤 개념을 정립하면서 그 구호 같은 말이 있었죠. 메시지는 영원한 것.
네.
하지만 그 음악은 그 시대의 것. 그게 CCM의 약간 모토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문세, 조용필 이런 분들이 자신의 어떤 메시지나 자기 어떤 색깔의 고유한 거를 그 복음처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담아내는 옷을 현 세대의 것으로 약간 그런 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역시 해외 크리스천 뮤지션 중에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TobyMac이라고 아십니까?
네, Tobymac.
이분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나오는 음악들을 들어보면 요즘 음악 같거든요. 와, 근데 정말 그 연륜이 느껴지면서도 그 요즘 사운드, 요즘 음악을 보여주세요.
아, 토비맥도 나이 많이 먹었을 텐데요.
60년대생이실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얼마죠? 지금 거의 환갑이 다 된 건가요?
뭐 그쵸, 그쵸.
그러면?
그 정도 되셨을 것 같아요.
와, 디시톡을 하던 때 한참 정말 날고기던 서태지와 아이들 같은 느낌이었건데 그 시대가 비슷한 시대.
아,
예, 그래서 막 CCM에 이런 랩을 하고 이런 댄스를 한단 말이야 이랬는데 와, 벌써 환갑을 준비하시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마 젊은 친구들은 모르는 이름일 수도 있는데,
음악은 되게 파격적이죠, 지금 들어도.
네, 맞습니다. 한번 토비맥은 한번 찾아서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해서, 네, 그럴게요.
검색 좀 링크라도 하나 걸어주세요 밑에. 네.
되게 귀찮은 거 시키시네. <coughs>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로 그럼 돌아와서 CCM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네.
일단 그 전에 기억을 떠올리기는 좀 힘들겠지만 10대, 20대 시절에 열광했던 CCM 앨범, 그 당시엔 CCM이라고 안 했죠.
네. 네. 네, 그냥 뭐 복음성가 테이프 뭐 이랬죠.
복음성가라고 불리우던. 어떤 게 생각나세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에서 이제 좀 참여를 하고 활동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다가 인상적이었던 건 이제 성가대를 하기 시작하고 또 가을이면 문학의 밤 행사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청바지에 흰 남방 입고 이제 뭐 중창도 하고 예, 보통 이렇게 하죠.
<laughs> 이렇게 흔들어야 되죠.
예.
<laughs>
정말 딱 복장도 청바지에 흰 남방이었어요. 그리고 불렀던 노래들이 그 당시 이제 주찬양 시리즈, 우리의 어두운 눈 이런 거 부르고, 예. 나는 소리요 막 이런 거 부르고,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음반을 사기 시작했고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음.
예, 그때 정말 저의 첫 경험들은 이제 주찬양 시리즈, 그리고 뭐 제 기억나니까 이윤수 전영 음반, 그게 정말 제 처음 산 테이프였거든요.
어.
그런 분들의 음악을 정말 수십 번 수백 번, 특히나 그 당시에 테이프 시대니까 오토 리버스 기능이 탑재된 <laughs> 이게 뭐냐면 테이프는 한쪽으로 감기면은 꺼내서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넣어야 되거든요.
오토 리버스. <laughs> 원래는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방향을 다시 바꿔주면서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예, 그래서 최첨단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정말로 말 그대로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그때는 저한테 hot music이었죠.
어.
지금도 사실 그리움이 좀 있어요.
음.
그런 음악이 modern worship이나 이런 요즘의 음악 스타일이 다 밀려서 그런 중창곡들, 완전 클래식은 아니고 이렇게 모던한 클래식 그런 느낌?
음.
그런 음악이 저한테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줬죠.
저도 비슷한데 교회에 갔다가 교회 형들 두 명이 노래 잘하는 형들이 있었어요.
네.
그 형들 두 명이 듀엣을 하는데 오 기쁘도다를 듀엣을 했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아, 좋죠.
와, 세상에 어떻게 저런 음악이 있지? 와, 너무 신기하면서 너무 자랑스러운 거야. 와, 복음성가 저렇게 좋아? 그러면서 열심히 찾아 듣기 시작했었고, 제가 고등학교 때인가 박종호 앨범에 있는 몇 집 앨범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청소년 복음성가 무슨 경연대회인가 뭐 거기 나갔었어요.
아, 나가셨어요?
네네. 그랬던 기억도 나고. 그래서 뭐 박종호, 최인혁 그 두 분이 또 같이 한 앨범 되게 좋잖아요.
최인혁. 네, 있었죠.
그 앨범 위로하여란가?
예수전도단 뭐 위로, 네, 여기까지.
그렇죠. 그 곡도 너무 좋아했고, 아무튼 그런 음악들이 저에게는 너무 어린 시절에 충격을 준, 그리고 지금까지 남아있는 앨범이죠.
네. <laughs>
되게 옛날 얘기니까 예, 그냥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laughs> 흘려들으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이 그 칙칙한 과거 얘기를 왜 했냐, 그런 음악들을 듣고 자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분들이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가, 여전히 잘 하고 계신가 궁금할 때도 있고 이렇게 찾아볼 때도 있고 한데, 그분들의 활동을 보면서 느끼는 점, 혹은 오늘 주제에서처럼 이렇게 롱런 하는 그 가수들에서 보여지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소위 말해서 1세대 사역자라고 하는데 그분들에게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었나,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또 무엇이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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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실 단순하게 비교할 수는 없는 게 일반 시장과 이 CCM 시장은 규모 자체도 다르고 워낙에 다르기 때문에 양적으로 뭐 이렇게 딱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생각, 느낌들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 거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너무 다르죠. 네. 음. 음. 네. 어떻게 보면은 레벨 1, 레벨 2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 오래 살아남는 아티스트가 되는 거, 꾸준하게 자기 음악을 이제 같은 성격이라도 같은 스타일로 계속 구사하기도 쉽지가 않은 것 같고, 그것을 해낼 수 있어야 뭔가를 더 시도하고 변화를 이렇게 꾀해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1단계를 그나마 뭔가를 이루는 것도 쉽지가 않으면 2단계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좀 전에 언급했던 아티스트들, 뭐 그런 사역자분들이 지금 활동하는 걸 물론 아직도 활동을 하시죠. 보이지 않긴 한데 현직으로 뭔가 이렇게 대등하게 역량을 펼치면서 하고 계시느냐, 그건 좀 그러니까 창작 활동으로서 계속해서 끊임없는 그 다음 음반, 그 다음 음원 어떤 그런 창작 활동은 거의 그 세대 분들이 그렇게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이 별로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음.
근데 사실 그 부분이 가요계도 마찬가지긴 해요. 뭐 불타는 청춘 이런 거 보면 이미 예전에 왕년의 스타였는데 1, 20년 사이에 벌써 약간 중견 가수 약간 퇴물처럼 이렇게 됐잖아요.
그쵸. 그쵸.
뭐 네, 힘든 일이죠.
사실 힘든 일이죠. 너무 힘든 일이죠.
가요계조차 힘든데 이 찬양사역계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창작을 하고 한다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작업이기도 하니까 계속해서 뭔가를 창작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예, 예. 음.
더군다나 뭐 가요계도 마찬가지인데 CD 뭐 그런 음반 판매나 이런 것들이 되어져야지만 재생산 다시 투자가 가능한데 이게 전반적인 음악 산업이 이제 음원으로 바뀌고 있고 이게 바뀌고 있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오는 사실 활동의 어려움들, 재생산이 어려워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1단계 롱런하는 것 자체가 CCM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음악 산업만 바뀐 게 아니라 한국 교회 자체가 수가 반타작이 됐잖아요.
음.
30년이라고 보면 뭐 1200만이네 이랬는데 지금은 실제로는 6, 700만 뭐 이렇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사람 자체가 줄었고 CD 판매나 이런 것이 안 되고 있고 또 부르는 교회들의 사정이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중견 가수들이 그렇게까지 지속적으로 창작을 투자하면서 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음.
또 하나는 좀 다른 맥락인데 지난 한 10년, 20년 사이에 복음성가 CCM이 주였던 시장에서 이제 예배곡으로 예배를 소비하는 시장.
예배음악으로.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음원 차트에 거의 한 100위 안에 50위 안에 들어가면 거의 몇 개의 예배팀이 거의 독식하는 수준으로 돼 있죠.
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아 이거 좀 복잡한 얘기인데 간단하게 줄이자면 아까 그 문학의 밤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는 정말 중창 문화였고 특송할 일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컨텐츠, 주찬양, 옹기장이 등등의 중창팀들이나 듀엣 가수들이나 이런 곡들이 헌금송이나 특송할 일, 문학의 밤 때 사용할 일이 되게 많았죠.
음.
근데 지금은 그런 행사 자체가 없잖아요.
음.
문학의 밤을 중고등부가 안 해요. 주중에 아이들이 교회에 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소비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음.
1년에 한 번, 두 번 특송 한 번 하려고 그런 거를 막 찾아 듣고 이러기는 어렵잖아. 자연스럽게 modern worship은 그 사이에 강세가 됐고 뭐 매주일 예배 때는 worship을 소비하고 있고 심지어 성가대가 없어지는 교회들이 늘고 있거든요. 하지만 예배는 대체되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용 빈도수로 따졌을 때 예배곡 위주로 많이 이제 달라졌죠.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복음성가 가수들, CCM 가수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뭔가를 제작을 창작을 한다는 게 더 이상의 이제 생존이 불가능할 정도 시장으로 된 것도 저는 좀 이해하는 측면에서 그러니까 뭔가를 더 다른 걸 시도하기는 더더욱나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회를 준비하면서 가장 깊이 좀 생각해 봤던 부분이 아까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2000년을 전후해서 갑작스럽게 예배 음악으로 확 쏠림 현상이 시작됐잖아요.
바뀌었어요. 예. 저 기억이 나요. 마이클 W 스미스의 그 Worship이라는 음반이 modern worship의 새 지평을 열었어요.
음.
그 전에도 그런 스타일이 있었지만 CCM 아티스트가 예배 실황을 찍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정말 본격적인 modern worship이란 용어를 쓰면서 많이들 이렇게 넘어갔죠.
음.
CCM 아티스트들조차들 다 이제 예배 음반을 많이 내면서 소비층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소비층도 바뀌고 사역자분들도 교회 안으로 많이 들어가셨죠.
네.
그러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아티스트적인 부분들이 확 줄어들어 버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뮤지션에 대해서 굉장히 동경하고 기대하는 그런 측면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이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확 기대치도 떨어졌고 관심이 줄어든 그런 원인이 아마 그런 배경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했었고,
음, 음, 네, 또.
그리고 그거에 맞물려서 사실 이 얘기는 오늘 주제랑은 좀 상관이 없어서 깊게 얘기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와중에 우리가 실망했던 어떤 일들, 상처받았던 어떤 일들이 이 씬 안에서 좀 있었어요.
음, 네,
근데 그것들이 어느 순간 이렇게 세대를 이어서 이 음악들이 흘러가야 되는데 그 시기를 전후해서 갑자기 음악이 툭 단절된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기존의 음악을 향유하던 세대들은 그 시기에 멈춰버렸고 공백이 생겼다가 어느 시점이 지난 이후에 그때부터 다시 시작한 느낌?
음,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배 음악으로의 집중과 약간 맞물리면서 뭔가 2000년대 한 중반 이후를 생각을 해보면 되게 공허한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음,
물론 활발한 예배음악 팀들이 열심히 활동을 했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아, 우리가 예전에 함께 들으며 누렸던 그 음악들을 한동안 잊고 살았던 게 아닌가.
음.
그것을 다시 이제 들춰내려다 보니까 너무 옛날 것이 된 거죠.
그런 면에서 제가 최근에 든 생각인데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제 이미 유명해진 팀인데 그냥 실명 거론할게요. 히즈윌이라는 팀이 있죠. 뭐 이제 그 팀의 음반 또 광야 뭐죠? 그 제목이 광야, 아, 이러면 거의 뭐 망하는데 광야를 지나면 하여튼 그러니까 <laughs> 네, 카메라 감독님.
뭐죠? 광야를 지나면. <laughs> 몰라.
그러니까 히즈윌이라는 팀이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그때 무슨 여론조사를 하다 보니까 유료 관객 100명을 모집할 수 있는 팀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걸 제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뭐 한웅재 목사님, 송정민 사모님 이런 얘기와 더불어서 히즈윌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전 사실 그때 잘 몰랐거든요. 근데 검색하면서 제가 상상하기로는 요즘 관객 동원이 되는 걸 보면 굉장히 트렌디한 팀인가 보다라고 딱 들었는데 아플싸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주찬양 시대 때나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막 날고기는 음악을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심플하고 또 이렇게 중창으로 화음도 넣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조금 이제 나쁜 의미가 아니라 좀 올드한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요즘 되게 잘 나가는 팀이고 좋아한다는데 트렌디하지 않았어.
음. 음.
근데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요즘 음악 뭐 EDM, modern worship 이걸 선호하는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은 80년대 90년대 스타일로 중창으로도 하면서 그 가사가 좀 더 살아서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그리고 화음이 날 수 있는 그런 음악에 대해서 좀 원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 바닥에 있는 모든 CCM이 그런 음악이 거의 이렇게 없어졌거든요.
네.
그러다가 히즈윌이 나오면서 계속 그런 음악으로서의 수요를 충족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이건 실명거로 하지 않겠습니다만 제가 그리워하는 그 시대의 중창 팀 중에 지금도 활동하는 팀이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뭐냐면 그 시절의 음악을 하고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음.
라이브를 제가 보질 않아서. 근데 최근 활동은 대부분 좀 worship으로 활동을 하거든요. 저는 그 시절의 그 창작곡들, 중창곡들이 지금도 그 곡들과 더불어서 지금 시대에도 여전히 히즈윌처럼 창작 중창곡, 예, 그러면 좋을 텐데 왜 자기 색깔을 버리고 어떻게 보면 좀 뻔한 색깔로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보편적인 색깔로 그냥 바뀌었을까.
되어지면.
그게 좀 아쉬움인 거예요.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자기 색깔을 유지하면서 롱런하는 팀. 전 사실 그 팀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딱 이 흐름 안에 worship 음악으로 막 바뀌니까 저는 좀 가까운 지인 하나를 잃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나쁜 건 아닌데 아쉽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얘기하면서 잠깐 이름이 언급되긴 했지만 이런 주제에 가장 그래도 떠올릴 만한 분이 누가 있을까 했을 때 송정미 사모님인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공연에 가서 보면 너무 좋았고 그런 느낌들 많이 받았는데 창작 활동을 그렇게 활발하게 하시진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너무 동의하는 게 그분들의 지금 고백을 듣고 싶은데 예전 노래도 너무 좋고 그것들을 추억하면서 우리가 듣는 거 너무 좋지만 그분들의 현재를 보고 싶은데 그거죠.
네, 좀 띄엄띄엄 되고 있죠. 네.
근데 그것들이 들려지지 않으니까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몇십 년 전 추억을 소환해야만 언급되는 이름들이 돼버린 것 같아서 좀 슬픈 감정이 들고 그것들이 좀 매개가 되면 어린 친구들과 함께 또 그 음악들을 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콜라보 작업도 하고. 네. 아까 최백호 씨 얘기를 했지만 에코브릿지라고 하는 뭐 완전 젊은 분은 아니죠. 그분도 한 40세 되니까 어쨌든 좀 다음 세대 음악인과 더불어서 협업을 하면서 뭐 부산에 가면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감성을 이런 거예요.
네네 네.
아, 최백호 씨의 목소리가 아니면 이 정서가 안 나올 텐데 하는 게 있거든요.
네.
전 지금 20대 30대 젊은 뮤지션들 아티스트들이 좀 그런 곡을 요즘 쓰지만 좀 흘러간 가수 선배들 좀 그런 분들의 뭐 이게 유명한 분을 피처링한다 이런 게 아니라 더 적절한 보이스를 좀 찾아내서 같이 협업을 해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자, 끊었다가 <laughs> 다음에 가겠습니다.
네.